바울이 감옥에 갇혀 지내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벨릭스는 아침과 간교한 사술이 뛰어난 자로 후에 부정한 방법으로 유대 총독까지 되었다. 이러한 벨릭스는 총독 자리에 있으면서도 국가가 자신에게 맡긴 소임을 다하지 않았다. 예컨대 그는 바울의 무죄를 알면서도 두 해 동안이나 바울에 대한 재판을 보류해 둔 것이다. 바울은 그와 같이 불의한 벨릭스를 향하여 의가 실현되어야 함을 경고했다. 벨릭스 부부는 무절제한 사람들의 표본이라 할 수 있다. 벨릭스는 이미 두 여인과 살았었고 드루실라와는 세 번째로 결혼하여 사는 부도덕한 사람이었다. 그는 아멘사 왕 아지즈의 아내였던 드루실라의 미모에 끌려 마침내는 자기의 아내로 삼은 것이다. 드루실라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녀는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딸로서 아지스와는 두 번째 결혼 생활을 하였고 벨릭스의 유혹에 이끌려 세 번째 남편을 맞았던 것이다. 이렇듯 벨릭스와 드루실라는 한결같이 무절제하며 자기 욕망대로 살아온 사람들이었다. 뿐만 아니라 벨릭스는 재물욕이 많았다. 그가 바울의 재판을 이 년간이나 연기한 이유 중 하나는 혹시 바울로부터 뇌물을 받을까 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이다. 바울이 벨릭스 부부에게 강론한 내용은 심판에 관한 것이었다. 벨릭스 부부는 회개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기회를 가졌지만 바울의 강론 듣기를 보류함으로써 회개의 기회를 스스로 상실했다. 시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이십오 절고 했던 것이다. 벨릭스처럼 회개의 기회를 미루고 다음 기회에 믿는다고 하는 사람은 어리석을 뿐이니 이는 구원의 기회를 상실함으로써 긍휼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이다. 부당한 억압이 이 년간이나 지속되었다는 사실은 바울의 선교 활동의 지연을 의미하는 바 복음 전파의 열정을 갖고 있었던 바울에게 큰 시련이 아닐 수 없었다. 다행히도 비교적 자유로운 감금 생활이 허락되었으므로 바울은 이 기간을 최대한 활용하였다. 먼저 바울은 이 기간 동안 기도와 말씀을 묵상함으로써 개인적인 경건 생활에 주력하였으며 앞으로의 남은 사역을 준비하였다. 또한 바울의 체포 당시 그와 함께 있었던 실라, 누가, 드로비모 나손 외에도 가이사랴에 거주하던 제자들과의 교제는 옥에 갇힌 바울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었다. 그리고 이 기간에 바울은 서신을 통하여 각 교회의 안부를 전하며 훈계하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한편 누가는 이 기간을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하여 기독교에 대한 모든 일을 근원부터 미루어 연구하였다. 육십삼. 또한 바울과 동행하기 이전의 바울의 행적에 관하여도 자세히 들을 수 있었으니 이로써 누가에게는 가이사랴 이 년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하기 위한 준비 기간이 되었다고 볼 수 있다. 이 년이 지난 후 벨릭스가 로마로 소환되고 베스도가 새로운 유대 총독으로 부임하였다.